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식이 돈이 되는 지식머니입니다. 오늘도 좋은 소식을 들고 왔는데요. 한국 방위산업의 역사를 새로 쓸지도 모를 육십조짜리 초대형 프로젝트 이야기입니다. 바로 캐나다가 추진하는 차세대 잠수함 사업 CPSP, Canadian Submarine Project 이야기예요. 우리나라의 두 거대 기업, 한화오션과 HD현대가 원팀을 꾸려 무려 육십조 원짜리 잠수함 사업 최종 결선에 진출했습니다. 경쟁 상대는 세계 최고 수준의 잠수함 강국 독일의 티센크루프 마린 시스템즈인데요. 과연 우리 팀이 독일을 꺾고 이 거대한 계약을 따낼 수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가 이 프로젝트에서 어떤 무기를 내세웠는지, 캐나다는 어떤 기준으로 최종 승자를 고를지, 그리고 이 프로젝트가 왜 그렇게 중요한지 오늘 지식머니가 속 시원하게 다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과연 우리 팀이 이길 수 있을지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캐나다 정부는 현재 운용 중인 낡은 빅토리아급 잠수함 네 척을 대체하기 위해 새로운 디젤 추진 잠수함 열두 척을 도입할 계획입니다. 잠수함 도입뿐만 아니라 유지보수까지 모두 포함하면 그 규모가 무려 육십조 원에 달한다고 해요. 정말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처음엔 독일, 프랑스, 스페인, 스웨덴 등 세계적인 방산업체들이 모두 참여했었는데요. 치열한 경쟁 끝에 최종 결선에는 딱 두 팀만 남았습니다. 바로 우리의 한화오션 HD현대 연합팀과 독일의 티케이엠에스입니다. 자, 여기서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여러분은 잠수함 하면 어떤 나라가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아마 독일이나 미국 같은 나라들을 떠올리실 텐데요. 그런데 어떻게 한국이 최종 결선까지 올라올 수 있었을까요? 한화오션과 HD현대팀은 캐나다의 최신 기술이 집약된 삼천 톤급 잠수함 장보고삼 배치-Ⅱ 모델을 제안했습니다. 이 모델에는 어떤 기술들이 적용됐을까요? 우선 공기가 없어도 장기간 수중에서 작전할 수 있는 AIP 공기불요 추진장치와 리튬이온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이 기술 덕분에 우리 잠수함은 삼 주 이상 연속으로 물속에서 잠항할 수 있거든요. 게다가 최대 항속거리가 무려 일만 이천구백 킬로미터에 달해서 태평양, 대서양, 심지어 북극해까지 넓은 해역에서 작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강력한 무기가 있습니다. 바로 원팀 전략인데요. 보통 기업들끼리는 경쟁하기 마련인데 이번엔 손을 잡았어요. 정부와 기업이 한마음 한뜻으로 뭉쳐서 수주 경쟁력과 신뢰도를 높인 거죠. 캐나다 정부에 우리는 한국이라는 든든한 지원군이 있다 라고 보여준 겁니다. 여기에 더해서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더 던졌어요. 캐나다가 요구하는 납기를 무려 구 년에서 육 년으로 단축해주겠다고 했고, 캐나다 현지 기업들과 협력해서 잠수함을 만들고 유지보수하겠다는 현지화 전략까지 어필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강력한 상대, 독일의 티케이엠에스는 어떤 무기를 내세웠을까요? 티케이엠에스는 아마도 타입 이일이 또는 이일사 같은 고성능 잠수함을 제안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들의 가장 큰 강점은 역시 나토 회원국이라는 신뢰성입니다. 이미 세계 여러 나라에서 티케이엠에스의 잠수함을 사용하고 있고, 특히 나토 국가들과의 군사협력 경험이 풍부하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납기 기간은 표준인 구 년으로 보수적으로 제안했고요. 자, 여기서 또 질문 하나. 여러분은 최신 기술과 빠른 납기를 약속하는 한국팀과 오랜 경험과 안정성을 내세우는 독일팀 중에 어떤 팀을 더 믿고 싶으신가요? 캐나다 정부가 공식적으로 밝힌 최종 평가 기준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빠르고 정확한 납기 역량이에요. 캐나다는 하루빨리 낡은 잠수함을 대체해야 되니까 누가 더 빨리 잠수함을 만들어줄 수 있느냐를 중요하게 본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공급망 안정성과 현지화예요. 잠수함을 도입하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캐나다 현지 기업들과 얼마나 협력해서 안정적으로 유지보수할 수 있느냐를 따진다는 거죠. 세 번째는 해군 요구 조건 충족입니다. 캐나다 해군은 태평양, 대서양, 심지어 북극해까지 다양한 환경에서 작전을 펼쳐야 하므로 이런 특수한 요구에 얼마나 잘 맞추어 조승기할 수 있는지를 본다고 해요. 마지막 네 번째는 국제 인증 및 가망성입니다. 잠수함의 안전성, 즉 국제적인 안전 기준을 얼마나 잘 충족하는지를 엄격하게 평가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 평가 기준에 비추어 봤을 때 우리 한국팀과 독일팀 중에 누가 더 유리할까요? 우리 팀은 빠른 납기와 적극적인 현지화 전략에서 압도적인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 운영 중인 플랫폼을 기반으로 캐나다의 맞춤형 요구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고요. 또한 독일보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예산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다는 점도 무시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반면 독일팀은 나토 레퍼런스와 유럽 표준이라는 전통적인 신뢰성에서 강점을 보이고 있어요. 이미 전 세계적으로 검증된 기술력과 유지보수 체계를 내세우고 있죠. 하지만 캐나다 정부가 납기와 현지 산업 육성 의지를 강하게 드러내고 있는 만큼 이 부분에서 확실한 우위를 점하고 있는 우리 한화오션과 에이치디현대팀의 수주 가능성이 더 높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현지 언론에서도 한국팀의 기술력과 빠른 납기 제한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보도가 계속 나오고 있다고 해요. 어떠셨나요, 여러분? 우리나라의 한화오션과 에이치디현대팀이 육십조 원짜리 초대형 잠수함 사업에서 최종 이 파전에 올랐다는 사실, 정말 자랑스럽지 않나요? 이번 수주전의 결과는 단순히 한두 기업의 성공을 넘어 한국 해양 방산산업의 기술력과 위상을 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겁니다. 만약 수주에 성공한다면 이는 우리나라 방산 수출 역사상 최대 기록이 될 거고 앞으로 미국 등 북미 시장 진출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겁니다. 캐나다 정부는 이르면 내년에 최종 낙찰자를 선정할 거라고 하는데요. 우리 모두 한화오션과 에이치디현대팀이 승리해서 한국 조선방산 기술을 전 세계에 보여줄 수 있기를 응원해봅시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흥미로운 지식이 돈이 되는 지식머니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식이 돈이 되는 지식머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